할렐루야. 5월 11일 화요일입니다. 벌써 주일로부터 둘째 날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발걸음이 믿음 가운데에 하나님 의지하고 확신하며 나아가는 힘찬 발걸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디모데전서 6장 5절 6절입니다. 마음이 부패하여지고 진리를 잃어버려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자들의 다툼이 일어나느니라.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아멘. 어제는 진리를 떠난 자들의 어리석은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그 모습은 진리를 알지 못하는데 자기가 다 아는 것처럼 어리석은 교만한 바보의 모습이었습니다. 이들의 특징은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고 결국 투기와 분쟁과 비방과 악한 생각이라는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늘 5절 말씀은 그 다섯 번째의 열매이자 결론이 되는 이야기인데 다툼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마음이 부패한, 즉 썩은 자들입니다. 부패한 마음은 어떠한가요? 아름다운 사랑이 없습니다. 섬김이 없고 희생이 없습니다. 오직 썩어가는 악취나는 자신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경건한 모습, 경건은 어떠합니까? 세상 속에서 살지만 구별되고 또한 거룩한 모습으로 세상에서 다르게 살아가는 성도의 모습입니다. 이러한 경건의 현실적인 모습은 하나님 사랑에 감사하면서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받은 그 사랑으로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며 헌신하는 바로 그 모습입니다. 사도 바울은 4장 8절에서 이 경건에 대해서 말하였습니다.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다고 말씀을 하였던 것입니다. 오늘 5절 말씀을 한번 보시면요. 진리를 잃어버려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자들의 다툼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이들은 자신들에게는 있지도 않은 그 경건을 위장합니다. 위장된 경건의 모습으로 이익의 방도, 바로 물질을 얻기에 노력하고 추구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알듯이 돈에 대한 욕심이 있는 곳에는 항상 다툼이 끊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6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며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이게 무엇입니까? 그리스도로 충족하고 그리스도로 채워지고 그리스도로 충분한 마음입니다.
욕심이 없어야 되고 흔들리지 않는 확신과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이 세상은 내 집이 아니고 저 천국 하늘나라가 내 집이고 내가 가야 할 곳이라고 하는 소망과 확신이 오늘 우리에게 있어야만 됩니다. 하지만 현실이라고 하는 이 환경 속에서 사람들이 물질과 현실의 그 여러 가지 속에서 유혹받고 흔들릴 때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자족하는 마음은 오늘 우리가 어떻게 얻을 수 있습니까? 내가 단지 노력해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오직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로 충분하고 그리스도로 충족이 될 때 이루어지는 것이 이 자족의 마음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마음을 너무 잘 알았습니다. 그는 배웠다고 하는데요. 빌립보 교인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빌립보서 4장 11절 13절을 보면 자신은 궁핍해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형편에서도 자족하기를 배웠다고 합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자기가 배운 일체의 비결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사도 바울의 자족에 대한 고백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가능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충분하다는 바로 그의 고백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마음을 얻기 원합니다. 사도 바울의 이 마음으로 오늘 우리도 자족하는 마음으로 경건의 이익을 누리면서 세상 속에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세워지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어리석은 자들의 그런 모습을 따라가고 거기에 유혹받는 우리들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로 충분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채워지고 그리스도로 인하여 살아갈 수 있는 오늘 우리들의 삶이 자족하고 경건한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 사랑을 이웃에게 전하는 경건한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